호랑이띠는 강인하고 용기 있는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과격하거나 충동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외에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편입니다. 2024년 호랑이띠의 사람들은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으니 기회를 잡고 창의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력이 중요하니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운세는 개인별로 다를 수 있으며 정확한 상황은 개별 사주 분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운세는 단순한 예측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과 마음가짐을 통해 좌우할 수 있음을 염두해야 합니다. 호랑이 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를 알아보겠습니다. 원숭이 띠는 호랑이 띠와 대체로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이 맞지 않아 궁합이 좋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호랑이 띠는 직감적이고 용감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반면 원숭이 띠는 적극적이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찰이 발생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또한 뱀띠는 호랑이띠의 독립심과 지배적인 성향에 반발할 수 있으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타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궁합이 좋지 않다고 해서 반드시 모든 경우에 충돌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별 사람들의 성격과 관계에 따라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으며 상호 존중과 양보를 통해 어려움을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은 띠를 알아보겠습니다. 토끼띠와 호랑이띠는 서로를 보완해주는 요소를 가지고 있어 궁합이 좋다고 여겨집니다. 호랑이띠는 용기와 행동력을 상징하고 토끼띠는 온화하고 친화력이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호랑이띠의 지배적인 성격에도 토끼띠가 잘 대응하여 궁합이 원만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말띠와 호랑이띠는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서로 이해하기 쉽고 함께 일을 할 때 원활한 협력이 가능합니다. 둘 다 활발하고 자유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어 서로를 존중하고 독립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하기 쉽습니다. 또한 둘 다 행동력과 열정을 가지고 있어 함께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다고 해서 모든 관계가 항상 원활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개별적인 사람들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요인이 작용할 수 있으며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실제 궁합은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에 과도한 일반화보다는 개별적인 관계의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4년 호랑이띠의 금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호랑이띠의 사람들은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전 운세 역시 이러한 끈기와 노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며 노력과 인내를 통해 자신의 재정 상태를 개선하고 안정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대담함과 도전 정신 또한 호랑이띠의 특징입니다. 이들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대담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금전 운세에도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이를 추구하는 데 있어 대담함을 발휘할 것입니다. 그러나 도전적인 투자나 경영은 합리적인 계획과 충분한 준비가 필요하며 함정에 빠질 위험이 있으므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재테크 및 투자에 관해서도 호랑이띠의 사람들은 적극적입니다. 자신의 재정을 관리하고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금전 운세를 향상시키기 위해 적절한 투자 및 재테크 방법을 탐색하고 이에 대한 꾸준한 공부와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신중한 투자를 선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관리와 감정 조절도 중요합니다. 호랑이띠의 사람들은 자기관리에 능숙하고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전 운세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지출을 관리하고 절약하는 것이 중요하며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약하자면 호랑이띠의 사람들은 끈기, 대담함, 적극성 등의 성향을 바탕으로 금전 운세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합리적인 계획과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관리와 재테크에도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번에는 호랑이띠의 좋은 숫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주 관점에서 호랑이띠의 좋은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는 무엇보다도 강인하고 용기 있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들에게는 자신감과 행동력을 높여주는 숫자들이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 3은 호랑이띠에게 림자가 길한 숫자로 여겨집니다. 이는 호랑이띠의 활동성과 창의성을 높여주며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8, 8자 역시 호랑이띠에게 길한 숫자로 여겨집니다. 이는 풍부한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며 재물과 부귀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숫자 9, 9자 역시 호랑이띠에게 길한 숫자 중 하나입니다. 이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며 노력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호랑이띠의 성격과 능력을 높여주고 금전 운세를 개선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이어서 호랑이띠에게 좋은 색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주 관점에서 호랑이띠에게 좋은 색상은 해당 띠의 성품과 운을 높여주는 색깔로 선택됩니다.
호랑이띠는 강인하고 용기 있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에 부합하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에는 붉은색이 포함됩니다. 붉은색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호랑이띠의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더욱 부각시켜주며 자신감을 높여주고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주황색은 활기찬 에너지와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색상입니다. 호랑이띠에는 활력과 열정을 높여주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금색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호랑이띠의 긍정적인 재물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금색은 지혜와 창조성을 나타내기도 하므로 호랑이띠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성공적으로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색상들은 호랑이띠의 성격과 운을 높여주는 요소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색상에 대한 특별한 믿음은 개인의 신념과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개인적인 취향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4년 호랑이띠가 특히 조심하거나 피해야 할 것은 과도한 정보입니다. 호랑이띠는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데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과도한 정보나 잡음은 그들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으며 효과적인 목표 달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랑이띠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필요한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수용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호랑이띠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요구나 기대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2024년에는 호랑이띠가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중심으로 한 끈질긴 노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과도한 배려를 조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는 용기와 행동력이 강한 편이지만 때로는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024년에는 호랑이띠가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현실적으로 평가하고 실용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2024년 호랑이띠가 주의해야 할 철학적인 측면에서의 조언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거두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2024년에 호랑이띠에게는 자기 통제와 계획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끈기 있고 목표 지향적인 성향을 가진 호랑이띠는 종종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미래의 비현실적인 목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계획의 일관성이 부족하고 비효율적인 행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24년에는 호랑이띠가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통제력을 유지하고 각종 유혹에 휩쓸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작은 단계들을 계획하고 이를 차분하게 실천함으로써 안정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호랑이띠는 도전과 변화를 즐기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도전에 앞서 충분한 준비와 검토가 필요합니다. 무모한 도전보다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전하게 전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더욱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호랑이띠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 타인을 배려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함께 협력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